우리의 모든 핑계가 예수 이름으로 사라지기를 소원합니다. 한 가지 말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가 핑계가 되는 그것이 사단이 공격하는 곳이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자녀가 핑계가 되면 사단이 계속 자녀를 핑계하도록 공격한다면 얼마나 억울한 일이 되겠습니까? 그럴 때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사실을 믿습니다. 35년 전에 저는 넷째를 낳고 병원에 누워 있었습니다. 일본에서 병원에 누워 있는데요. 8명이 한 방을 쓰는데 형광등의 그 소리가 시끄럽죠. 계속 돌아가는데 밤새도록 제 마음속에 하나님 어떻게 하죠? 내가 나가서 이 4명을 키우면서 어떻게 목회하죠? 이게 이 사모가 나오는 생각이 그거예요. 하나님 어떡하죠? 어떻게 이거를 다 감당하죠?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잠을 못 이루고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 내 마음을 주신 감동이 있었어요. 너를 자녀 4명을 감당할 엄마로 자격을 인정한 거다라고 <laughs> 하셨어요. 오, 그러네요. 제가 그 인정을 받은 거네요. 그럴 때 제가 하나님 앞에 고백했어요. 주님, 제 입에서 아이들 때문에 주의 일에 빠지겠다든가 뒤로 미루겠다든가 그 말이 내 입에서 안 나오게 해주세요 라고 고백했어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건강하게 해주셨고 지금까지 힘차게 달려오게 해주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자녀들을 책임져 주시고 인도해 오신 것을 또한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따를 때에 우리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님을 따르면 반드시 우리를 주님의 일꾼으로 사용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 주님의 치유는 완전하십니다. 근본적인 치유이고 주님의 치유를 체험하고 나면 그 체험이 우리가 주의 일꾼으로 쓰임받는 데 큰 능력이 되는 것을 믿습니다. 우리에게 오는 고통을 주님 앞에 나아가 호소함으로 그 고통으로 인하여 치유받은 그것이 믿음의 성장을 가져오고 그 믿음의 성장이 주님을 따르며 희생하며 헌신할 수 있는 그 원동력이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드릴 때 이 베드로의 가정과 같이 최고의 축복을 받는 삶 살게 될 줄 믿습니다.